사일오 총선이 일주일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열띤 선거운동이 한창입니다. 오늘은 노원을 선거구에서 사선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우원식 후보를 연결해 총선에 임하는 각오와 주요 공약들 들어봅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우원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노원에서만 삼 선에 이어 이제 사 선 도전에 나섰습니다. 아, 어떤 각오로 이십일 대 총선에 출마하셨습니까?
네, 제가 촛불혁명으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의 첫 번째 원내대표이기도 하고요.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을을 지키는 위원회, 을지로위원회를 만들어서 그것을 칠 년 동안 쭉 활동했고, 그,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 국회 초선 의원들이 롤모델 일 위로 저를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책임도 많고 할, 해야 될 일도 많은데, 특히, 어, 지금 코로나십구와 같은 국난을 극복하고 정말, 어, 민생을 챙기는 힘 있는 집권 여당을 제대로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어, 오늘 저 이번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특히 우리 노원으로 보면 그동안 꿈꾸고 계획하고 실행해왔던 노원의 발전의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완성을 꼭 해내야 될 때, 아, 힘 있는 사선 국회의원으로서 역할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지금도 코로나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 코로나십구 여파로 선거운동하기가 힘드실 것 같습니다. 뭐 이건 정치 신인이나 중진 의원이나 모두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총선 유세 차질 없이 진행 중이시죠?
네, 그 사실은 차질이 많습니다. 선거 유세는 유권자들을 많이 만나는 과정인데 유권자들을 만나기가 매우 어렵죠.
예.
저도 중무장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끼고 장갑 끼고 그러고 유권자들 만나는데 저도 힘들지만 유권자들을 만날 수 없는 게 참 어렵죠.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서 구석구석, 어, 공원에서부터 또 동네 당현천, 상가, 길거리를 하루 종일 다니면서 유권자들을 만들어서 차질이 없도록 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상대 후보와 한때는 한솥밥을 먹었던 사이인데 이제는 경쟁자가 됐습니다. 아, 물론 이 질문은 이동섭 후보에게도 똑같이 하겠지만 이 상대 후보 장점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같은 당을 하다가 다른 당에 가서 경쟁자가 돼서 저로서는 참 아쉽기도 합니다. 어, 그렇지만 하여튼 이동섭 후보는 태권도를 하신 분입니다. 국회에서 태권도에 관련한 법도 만들어서, 어, 우리 국기로서 확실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기초도 만드신 분이고, 그래서 태권도인으로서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예. 자, 이 노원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 노원구의 시급한 지역 현안은 무엇이고 또 어떤 공약을 내세우셨습니까?
네, 첫 번째로는 노원을 이제 자족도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중에 첫 번째가 어, 창동 차량기지를 이전하고 거기에 개발하는 것인데 이제 그거는 현실화되고 있고요. 거기에 서울대학병원을 중심으로 해서 바이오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어, 의료산업을 유치하는 것이 어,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그게 일자리가 가장 많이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일자리 노원을 만들겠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 맞은편에 어, 그, 그 문화공연장, 케이팝 전용 공연장인 서울 아레나가 지금 계획되고 있습니다.
예.
이것을 차질 없이 에, 그 잘 만들어서 어, 거기가 일테면 비티에스 같은 경우에 저 국내에서 공연하면 거기서 하게 되거든요. 그것과 함께 어, 그 음악 산업을 유치를 해서 그곳에도 문화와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생각이고, 이 두 가지가 아주 그 전국적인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통이 좋아, 좋아져야 돼서 세 번째는 교통도시 노원으로 지티엑스 C노선은 지금 결정이 됐고, 거기에다가 케이티엑스까지 붙여서 여기에서 목포와 부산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교통망을 만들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노원이 이제 굉장히 오래된 도시죠. 그래서 어, 아파트가 많이 노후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재건축을 통해서 어, 노원을 새롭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어서 노원의 재건축, 이것을 추진해 가겠습니다. 그리고 교육도시 어, 노원, 이것이 교육의, 어, 노원의 장점인데 지금까지 해왔던 여러 가지 교육시설을 좀 더 확충하고 학교시설을 더 확충해서 교육도시로서 확고한 위상을 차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네, 이 노원에 대한 여러 가지 청사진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끝으로 시청자들과 노원을 유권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입에, 어, 이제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저를 선택해 주시면 어, 사선 국회의원이 됩니다. 사선 국회의원은 무게감도 많고 책임감도 많습니다. 어, 또한 힘도 많이 실리고요. 특히 원내대표를 지낸 저이기 때문에 집권 여당 안에서 많은 힘이 실리게, 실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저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노원을 자족도시로서 확고하게 뿌리를 내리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아, 말씀드렸던 대로 국회를 을지로 국회, 을을 지켜주는 국회, 그리고 을지로 정당, 저희 집권 여당을 을지로 을을 지키는 정당으로 만들어가는 것을 통해서 민생 정치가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 노원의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잘 선택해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고 우리 노원을의 어, 노원을 유권자 여러분들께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제 방송된 노원을 토론해 보니까 사선 의원은 목소리에도 무게가 실리고 더 많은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laughs> 자, 이번 노원 유권자들의 민심은 어디로 향할지 관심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아, 후보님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노원을 더불어민주당 우원식 후보 연결해봤습니다.